오늘 본문은 바룩과 애굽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앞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멸망한 후에 남은 자들 가운데 애굽으로 내려간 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하다가 다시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 여호야김, 즉 아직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 여호야김 제4년에 바룩에 대한 구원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는 이 구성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그동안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에 대하여 경고와 심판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심판의 말씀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깨닫고 돌이키게 하시기 위한 회초리였습니다. 사랑의 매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하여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시거나 버리지 않으십니다. 또 하나님의 힘이 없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치 못하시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때로는 심판으로 때로는 멸망으로 치닫게 하는 것은 그 백성을 위한 것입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왕조를 멸망시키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시기 위한 극단의 처방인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을 흩으시지 않고는 우상 숭배와 불순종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는 것이. 그래서 이스라엘을 흩으셔서 그 우상 숭배와 불순종의 고리를 끊으시고 다시 이스라엘을 그곳에서 부르시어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삶에 고난을 주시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상황까지 나를 몰고 가실 때, 또 내가 막 모았던, 내가 그동안 모으고 쌓았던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흩으실 때, 또 내가 모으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계속 흩으실 때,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것은 우리를 진정 멸망시키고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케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는 우리의 죄 불순종의 고리가, 우리 안에 있는 그 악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라도 해서 그 고리를 끊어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전하느냐 고초를 당한 바룩을 위로하시고 그에게 구원과 복을 약속하십니다. 이 바룩은 예레미야의 친구요, 그리고 궁실의 서기관으로 고위 관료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레미야의 비서의 역할을 아주 충실히 감당하였습니다. 바룩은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할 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를 대신해서 백성들 앞에서 이 말씀을 낭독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록하고 낭독했다라고 하는 의미를 단순하게 그냥 기록자 정도로 생각하는데, 고대 시대에 이 기록자나 낭독자의 역할은 오늘날로 하면 설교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설교자가 말씀을 풀어 설명하지만 고대 시대는 풀어 설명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들에게 직접 주시는 말씀이었기에. 그래서 말씀을 전달하는 자가 곧 설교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미워한 것이 아니었어요. 바룩을 미워했어요. 왜냐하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뿐이었고 그것을 기록하여 백성들에게 낭독한 것은 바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룩은 억울하게도 누명을 쓰기도 하고 백성들에게 거짓말을 한다 지탄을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백성들에게 붙잡혀 애굽으로 끌려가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바룩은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고 평안을 찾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바룩의 부르짖음이 불순종이 아닌 것, 불신앙이 아닌 것은 바룩은 이 모든 것을 백성들이 행하였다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자신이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누명을 쓰거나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을 때 내가 누군가에게 누명을 쓰고 오해를 당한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자신의 삶에 찾아오는 그 모든 일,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그 상황과 내 앞에 있는 그 대적, 그 문제, 그것만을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하나님은 이런 고통과 탄식 가운데 있는 바룩에게 두 가지 약속, 두 가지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심은 것을 뽑기도 하는 역사의 주관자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룩이 오늘 본문에서 탄식하는 것은 단순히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인한 탄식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하나님은 바룩에게 내가 하려고 하는 그 큰 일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바룩이 하려고 하는 큰 일이란 바로 멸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어떻게든 되살리는 것이었습니다. 바룩은 예레미야와 같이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결코 원치 않은 선지자였습니다. 서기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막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라고 하셔요. 왜? 이 모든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바벨론에 의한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은 또 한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바벨론, 즉 온 세상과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이스라엘에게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온 열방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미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세상의 권세자들과 통치자들과 그 모든 생명을 주관하십니다. 실제로 46장, 오늘 우리가 45장과 46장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 46장에 보면 애굽에 대한 심판의 말씀에서 갈그미스 전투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애굽이 패한 것은 바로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보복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애굽이 패하고 그 지중해 근동의 패권을 바벨론이 장악하는 것은 바벨론의 힘 때문이 아니라 그동안 애굽이 보여줬던 그 오만하고 그리고 그 기세를 꺾기 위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그 도구로 삼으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온 세상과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아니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큰 일뿐만 아니라 아주 세세한 작은 일에서부터 온 우주의 역사에 일어나는 큰 일까지 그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은 너무 분명해지죠. 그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 그것을 찾아 그 뜻 가운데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확신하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바룩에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지켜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5절 하반절 말씀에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을 주듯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승자가 노략물을 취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바룩의 생명을 반드시 책임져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를 만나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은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하여 순종하는 자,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자를 책임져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결코 세상에 또 세상의 힘과 권세 또 세상의 어떤 질병이나 또 누군가의 그 영향력 아래에 그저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리고 책임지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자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오늘 45장과 46장에 있는 말씀을 연결시켜 놓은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지시지만 45장에서 46장에 와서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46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46장부터 이어지는, 이제 앞으로 계속되어지는 열국에 대한 심판의 말씀, 이 심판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철저하고 가혹한지를 보여줍니다. 즉, 그동안 애굽과 또 바벨론을 비롯한 모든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열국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일일이 찾아내어서 그래서 그 책임을 그들에게 물으신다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결코 이 세상의 그 어떤 피조물에 대해서도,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결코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에 대하여 행하는 것은 곧 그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내가 행하는 것은 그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에게 내가 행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코 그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대하거나 함부로 정죄하거나 재단하거나 또는 자기의 생각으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애굽은 자신들의 힘과 군사만을 믿고 바벨론과 전투에 나섰지만 하나님께서 일어나시자 유브라데는 그들의 무덤이 되었고 군사들의 함성은 오히려 참혹한 통곡으로 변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위험을 당하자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 하나님을 거역하는 나라는 결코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멸망의 대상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를 그를 의지하거나 그를 그의 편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에게 있다 보면 나 역시 그 심판의 영향력 아래 놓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계획과 인간의 능력은 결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아니 하나님의 주권은 온 우주에 미치기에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만의 주권이 아니라, 우리에게만 영향력을 미치는 분이 아니라, 이 교회 안에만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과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영역 가운데 자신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의지해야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내어주고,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뜻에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그 구원의 계획을 하나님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것을 믿고 오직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